저번에 펠레 강화를 하려다가 갑자기 리뷰로 넘어간 적이 있다. 그 당시 펠레는 2카였는데 오늘은 제대로 된 펠레 5카를 가지고 왔다. 혼란스럽다. 그래도 팀은 여전히 원맨팀이구나. 신기하게도 이 펠레는 임유진 씨가 직접 강화를 했다고 하는데
가자, 펠레. 여기까지 오기 위해 엄청나게 힘썼다. 가자!
누나 도지칼로 클랜 가입 신청했습니다. 히읗히읗.
강화는 저쪽에 맡기고 리뷰는 나한테 맡기냐? 브라질에다가 오카케미까지 받으니 오버롤은 130 정도 나온다. 스탯을 보면 결정력이 무려 138이고 조금만 더 했다면 금색이 될 수 있었는데 아쉽다. 그 외에도 속도 부분이나 슛파워, 중거리가 빨간 맛이고 드리블도 금색 직전이었다. 심지어 가격은 1조 2천억 정도 형성되어 있는데 아이콘 재평가로 인해 상한가가 걸려있는 모습이다. 아무튼 오카 출격해보자. 처음에는 큰 차이가 없는 것 같았는데 일단 패스를 해보니까 이거 졸라 지리는데 마무리는 네이마르인데 MC가 뭘 할 수 있겠어? 라고 생각한 내가 바보였다. 이게 보정! 심지어 몸싸움은 BW 스카이로커를 상대로도 절대 밀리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었으며 속도는 아무도 따라올 수 없는 진짜 속도를 보여주었다. 나이스 네이마르! 왼발로 직접 또 때려봤는데 이게 된다고? 이게 감겨? 설마 한 번 더 가능한가? 혼란스럽다. 이거 악마의 왼발! 라인 걸쳐있는 위치 선정도 좋고 이상하게 왼발로만 자꾸 들어간다. 침투와 속도는 아주 빠르고 날카로운데 펠레다운 드리블로 제끼고 과연! 혼란스럽다. 이걸 아웃프런트로 찬다고? 이게 진짜구나. 한혜주님 멤버십 가입 감사합니다.